네, 보이시죠? 예, 왼쪽은 숯 분말을 개어 놓은 거고 오른쪽은 카카오 분말을 개어 놨다가 지금 남은 짜투리가 지금 굳어져 있는데요. 이걸 제가 벗겨 볼게요. 조금 벗겨졌었는데 보여? 자, 벗깁니다. 자, 보이시죠? 일반 비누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자, 더 벗겨볼게요. 여기 어떻게 벗겨지나? 자, 콜라겐처럼 딱 콜라겐이죠. 일반 비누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손에 묻지도 않아요. 비누 같지도 않아요. 네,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벗겨질지 모르겠는데. 됐어요. 자, 보이세요? 완전히 깨끗해졌죠, 컵 속이. 예. 아주 얇은 막으로 돼 있는데 얘는 떼어질라나 모르겠다. 안 떼어지네요. 너무 딱 달라붙어서 안 떼어졌는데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벗겨낸 자리 지금 완전히 아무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제가 지금 가위로 잘랐어요. 자, 여기를 벗겨볼게요. 아주 얇은 막인데 이게 벗겨져요. 일반 비누에선 볼 수 없는 진짜 콜라겐입니다. 더 벗겨볼게요. 아, 안 벗겨지네. 너무 얇아서 그래요. 됐어, 그만하자.